전국에 계신 국민 여러분, 여기는 경상북도 청송군 사과축제장입니다. 청송사과 대한민국의 가장 훌륭한 사과축제장입니다. 그리고 제15회 사과축제를 성대히 개최하고 있습니다. 또한 청송에 오시면 밤이 있는 문화가 있고 또 LED 조명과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밤이 될 것입니다. 반면 청송사과는 전 국민이 잘 아시다시피 최고란 것은 다 아시지 않습니까? 청송에 오시면 사과 향이 있고 또 청송 군민의 따뜻한 정이 있습니다. 청송으로 오십시오. 청송 사과 축제장은 여러분들이 힐링하는 곳이고 또 여러분들의 마음의 사랑을 받아가실 겁니다. 다시 한번 청송 사과 축제장을 꼭 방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예, 좀 전에는 13회까지는 우리 송생리에 사과 축제장이 있었습니다. 그 장소에 했을 때는 낮에는 사람이 조금 있었는데 밤이 되면 사람이 없었습니다. 축제는 어떤 방법이 되건 사람이 오는 곳이 돼야 되고 또 즐길 수 있는 문화 공간이 축제의 장입니다. 우리 용전천으로 옮기고 난 다음 작년도에는 20만 명 가까이 왔습니다. 올해는 하루 더 늘려서 25만에서 30만 명이 청송을 방문합니다. 청송에 오시면 이 축제장의 아름다운 멋과 밤에 빛이 있습니다. 청송으로 오십시오.